시리, 시리한테 물어볼까요? 시리? 시리, tplo 인공인대 어느 게 더 좋아? 시리, 시리한테 물어볼까요? 그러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근데 십자인대는 몇 년 동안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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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진 거, 안 좋아진 질환이고, 한 번 끊어진 인대가 붙을까요? 불가능해요. 인대가 끊어지기 위해서는 엄청난 관절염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이런 것 한 번 파였던 연골이 손상받은 것이 좋아질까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치, 완치 개념은 없어요, 십자인대는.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재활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도 그래요. 사람도 십자인대는 수술을 하든 안 하든 재활이 굉장히 중요하고, 강아지는 더 중요하죠. 왜냐하면 사람은 급성이고 강아지는 만성이었으니까 수술뿐만 아니라 재활.
음, 정말.
그래서 재활에 대해서는 저희가 잠시 후에 자세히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요.
음,
현재 이제 중요한 거는 그 십자인대는 정확한 진단, 슬개골탈구가 있냐, 연골판은 어때요, 엉덩이는 어때요, 앞다리는 어때요, 아이가 비만해요, 나이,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어, 어떤 수술을 할지 뭐 이런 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수많은 방법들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 장단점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게 될 텐데요. 항상 그럴 때 제가 생각하는 건 우리 집에면 어떻게 할까 이 부분을 많이 생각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tplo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저희 병원에 오신, 지방에서 많이 오시잖아요.
음,
그런 오신 아이들 중에서도 제가 인공인대로 해서 예후가 좋았던 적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맞죠.
반면에 인공인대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오셨는데 티피엘오를 하자는 적도 많고, 반면에 여튼 뭐 근데 여튼 그 성공률과 합병증과 이런 걸로 봐서는 어 아무래도 어 오히려 티피엘오는 크게 문제된 적이 없다.
티피엘로.
뼈가 안 붙은 적도 없고 tplo 수술하고 지금까지 못 걷거나 이렇게 된 애가 한 명도 없어요.
음, 음,
하지만 인공인대는 어 여러 가지 이유로 감염되거나 다시 늘어나거나 다시 끊어지거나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겨요.
음,
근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실장님도 야 그럼 너 하지 마. 왜 해? 너 스트레스 받게 왜 해? 그러니까 안 하는 선생님이 계시다니까요.
음,
왜 스트레스 받겠어요 제가, 그죠? 사는 게 힘든데, 그죠? 흰머리 보이시잖아요. 사는 게 힘든데. 근데 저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떤 아이한테는 굳이 왜 절골을 하냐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선생님마다 의견이 다르니까 이거는 가이드라인이 없어요.
음.
치료 지침이 없어요. 선생님들마다 달라요. 본인의 아이면 어떻게 생각할까 스스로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못하고 망치만 있으면 다 그걸로 보이니까 그런 걸 좀 경계하자는 거죠.
근데 궁금한 게 십자인대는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있는데 저 같은 보호자 중에 나는 얘를 두 번 수술시키기 싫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티피엘로 꼭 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안 되는 아이들도 있나요?
오, 좋은 생각이다. <laughs> 좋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 큰 컨셉은 알겠죠? 인공인대랑 절골 수술이라는 걸.
응, 응,
근데 이 절골 수술이 tplo, 그 다음 티티에이, 씨티더블유, 티티오, 씨비엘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
응. 씨티더블유.
근데 그 중에 넘버원이 티피엘오인 거는 뭐 구글에 검색하거나 이거는 크게 논쟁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성공률, 합병증 이런 걸 고려했을 때.
음.
그럼 저희도 <clears throat> tplo 가장 먼저 하는 병원 중에 하나였고 tplo 계속 하면 되는데, 일부 아이들은 저도 씨티더블유 수술을 하죠.
음.
그 씨티더블유 수술을 해야 되는 거는 뼈 크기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슬개골 탈구와 동반돼서 수술을 하거나.
아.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인공인대도 하고 티피엘오도 하고, 물론 넘버원은 티피엘오로 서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음, 물론 티피, 티티에이, 뭐 씨비엘오 뭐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말이죠. 하지만 인공인대 지금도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많이 하는 방법이고, 어떤 선생님은 TightRope로 충분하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뭔가 완치, 근치가 안 되는 수술에 대해서 다르다, 수술 방법이.
음. 음.
그런데 핵심은, 정답은 아이한테 맞춤으로 하는 거다. 예를 들어서 슬개골 탈구가 심한데 십자인대가 끊어졌다. 약간 악몽이거든요. 좀 어렵거든요, 치료가.
음.
이때는 뭘로 해야 될까요? 어려워요. 슬개골 탈구를 바-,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너무 달라서 학교에 가거나 이러면 항상 저는 물어보거든요.
음.
근데 어떤 미국의 교수님은 야, 둘 중에 하나만 고쳐, 이런 선생님도 계시고, 하나만 고쳐도 충분해.
음.
어차피 슬개골, 십자인대, 관절염 중에 관절염은 재활의 영역이고 십자인대 슬개골을 다 고치려고 하지 말고 하나를 제대로 뭐 이렇게 교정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선생님 무슨 말이야, 슬개골하고 씨티더블유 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선생님은 슬개골 탈구 교정하고 인공인대 하면 돼 이렇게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음. 음. 인공인대.
그래서 음, 뭘 수술할지는 아이들마다 다른 게 정답이에요. 예를 들어서 열네 살 된 아이, 우리 철수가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열다섯 살이 돼서 십자인대가 끊어졌어요. 오히려 다행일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어릴 때 끊어질수록 안 돼요. 십자인대는 끊어지는 것 자체가 슬픈 소식이니까.
그치, 그치.
근데 만약에 우리 철수가 열다섯 살에 십자인대가 끊어졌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저는 보존적인 관리를 할 거예요. 한두 달 정도. 나이가 많으니까. 침도 해보고 좀 이따 말씀드릴 재활 방법들. 근데 만약에 차도가 없어요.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tplo 난 제일 좋은 걸로 할 거니까 이렇게 하실 건가요?
음. 네.
<laughs> 근데 그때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 그때 열다섯, 열다섯 살이다 보니까 통증을 줄여주고 심각한 불안정성을 줄여주는 인공인대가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수술? 음.
왜냐하면 나이가 어릴수록,
음. 그죠.
비만할수록, 에너지가 많을수록, 운동량이 많을수록 이런 아이들이 절골 수술이 도움이 되고요.
음.
어, 우리 애기 열다섯 살이고 난 진짜 수술하기 싫은데 최대한 빨리 최대한 덜 침습적인 방법으로 일단 조금 덜 아프게 해주고 싶어요 할 때는 인공인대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항상 인공인대, 항상 절골수술, 무슨 소리죠?
저는 원장님 시리를 얘기하셨네요.
시리라 그랬어요? 시리?
네.
시리? 시리, 시리한테 물어볼까요? 시리? 시리, tplo 인공인대 어느 게 어느 게 더 좋아? 시리, 시리.
음.
어, 외과 의사들이 자기만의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확고한 신념 같은 게 있어서.
음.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어, 하나에 꽂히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인공인대는 최선이라고 하는 것도 경계하고 항상 티피엘오가 최선이라는 거 경계하자는 거죠.
음. 음.
왜냐면은 이제 저희가 수술을 하고 나서 이 수술이 잘 됐는지 평가받기 위해서 그 유료 전문의 사이트에 올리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그럴 경우에 이런 얘기가 논쟁이 많이 돼요. 야, 너 이 삼 킬로그램한테 티피를 왜 했어?
음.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음.
왜냐면 그네들 생-, 일부분 선생님들 생각에는 과잉이라는 거죠, 이 수술이.
음.
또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뭐 열, 열 살이 넘고 나이가 많으면 저도 공감하는데, 그 아이가 만약에 다섯 살이다.
음.
근데 나는 tplo 수술을 했다.
음.
그러면 그럴 수도 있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비만, 품종, 활동량, 또 무릎의 각도. 맞나요?
그죠.
무릎의 각도가 크면 클수록 절골 수술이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되겠죠. 왜냐면 무릎의 경사가 높으면 높을수록 인공인대 수술은 다시 끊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비만할수록 끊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에너지가 많을수록 끊어질 수가 있겠죠. 만약에 당뇨 있다, 뭐 쿠싱 호르몬 질환이 있다, 끊어질 수 있겠죠. 나이가 어리다, 끊어질 수 있겠죠. 너무 활발하다, 뭐 끊어질 수 있겠죠. 근데 반면에 이제 또 그런 게 없다 그러면 굳이 인공인대로 불안정성을 해소하고 관절염을 최소화할 수도 있으니까 간곡한 부탁은 십자인대는 근치, 완치 개념은 없다. 어떤 날고긴다는 선생님이 수술해도 백 명 중에 몇 명은 관절염으로 굉장히 고생한다.
음.
그런데 수술이 필요한데 그 수술이 어떤 수술이 최선인지는 아이한테 맞춤, 맞춤으로 최선인지에 대해서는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다.
음.